21대 국회의원 고양정 예비후보로 등록하고 지금 당에서 공천을 받은 김현아입니다. 이미 20대에 비례대표로 국회에서 국회의원을 하고 있었고요. 저는 도시주택 전문가로서 주로 건설, 주택, 도시계획, 건축과 관련된 쪽에 전문성을 인정받아서 국회에서 입법활동을 했습니다. 상대방 후보가 일산 출신도 아니시고 그분도 전략공천에서 외부로 오신 분이신데 저는 그분이 정말 지금 일산 지역에 정말 필요한 문제 해결에 적임자냐라고 봤을 때는 좀 생뚱맞다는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제가 주택도시 전문가로서 여기에 단수공천이 된 이후에는 이 지역에 그런 이슈가 정치적으로 해결해야 될 문제가 너무나 크기 때문에 지역 주민들의 어떤 요구와 당의 전략이 저는 일치된 결과라고 보여지는데요. 창릉 3기 신도시 계획은 정말 잘못된 정책입니다. 저는 이것은 정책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정치입니다. 일단 무엇을 위한 것인가? 서울의 집값 잡을 수 없습니다. 고양시는 두 동강이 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창릉은 개발되면 이것은 서울에 편입되어 서울의 외연을 확산시킬 뿐이고 고양시의 나머지 부분은 더욱더 취약한 배드타운으로 전락시키는 정말 나쁜 정책입니다. 지금 고양시에는 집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이미 지어진 집들이 인프라, 교통이 부족해서 점점 가치가 떨어지고 삶의 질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창릉 쪽도 사실은 그린벨트를 해제해서 뭔가 한다고 하면 저는 일자리를 가져오는 게 맞다고 생각이 됩니다. 요즘 이제 환경 문제가 굉장히 대두되면서 어떤 친환경 농사, 도시농업 이런 것들에 대한 관심이 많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일산은 공항으로부터의 거리도 굉장히 가깝고 또 우리가 남북 교류를 할 때더라도 어떤 친환경 농업도 굉장히 중요한 그런 경쟁력 있는 상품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런 것들을 먼저 해야지 여기에 웬 집이 웬 말입니까? 네, 비례대표로서 나서면 어떻겠냐는 제안을 받았습니다. 그때 불현듯 제가 잊고 있었던 선교사와 의사의 꿈을 다시 떠올리게 됐고요. 두 꿈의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다 사람을 살리는 건데요. 의사는 육신을 살리는 거, 선교사는 영혼을 살리는 거.
그렇죠. 예, 그렇죠.
제가 정치하는 이유는 사람을 살리고 싶어서, 또 죽어가는 사람의 영혼, 사람의 마음, 아픈 것들을 고치고 싶어서 정치를 합니다. 저는 그걸 생명의 정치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원래 꿈이었던 의사와 선교사는 되지 못했지만 결국 사람과 사람의 영혼을 고치고 살릴 수 있는 일이라면 저는 정치 한번 도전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과감하게 정치로 뛰어들게 되었습니다.